봐봐. 다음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 보시오. 자, 이게 문제네. 얘는 1.3 도트 5 도트지? 그럼 1.353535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이렇게 무한으로 가는 소수를 분수로 한번 나타내 볼 거야. 자, 얘가 뭔지 궁금한 거잖아. 걔를 x라고 한번 놔볼게. X는 1.353535 이렇게 되는 거야. 계속 가는 거지. 그리고 나서 순환 마디인 35가 소수점 아래 또 오게 하려면 양변에 100을 곱해보는 거야. 100x는 135.353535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보자. 자, 얘도 무한으로 가겠지? 자, 그렇게 되면 얘가 얘랑 얘가 똑같은 거고 x랑 이게 똑같은 거니까 아래에서, 자, 좌변끼리 아래에서 위에 빼준 거나 우변끼리 아래에서 위에 빼준 거가 다 같은 수가 나올 거야. 그래서 100x에서 x를 빼주면 99x. 자, 0.3535는 뒤에 똑같다고 생각을 해봐봐. 그래서 135에서 1을 빼준 134가 여기 써지게 되겠다. 양변을 99로 나눠보면 x는 99분의 134가 되겠지, 그치? 더 이상 약분이 되지 않는 기약분수다. 해서 1.3 도트 5 도트는 분수로 나타내면 99분의 134가 될 거야. 그런 식으로 얘도 한번 해보면, 자, 얘를 x라고 놔볼게. X는 0.5422222 이렇게 가는 거지. 자, 그러면 소수점 아래가 이렇게 <clears throat> 순환마디인 2가 계속 왔으면 좋겠어. 그러려면 양변에, 자, 이렇게 소수점 뒤로 이렇게 두 칸 가야 되잖아. 100을 한번 곱해볼게. 100x는 54.2222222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자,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10을 한 번씩 더 곱해보자. 그러면 1000x는 542.222 이렇게 되는 거지.
네.
<laughs> 자, 그래서 요렇게 된 거가, 자, 위에서 아래를 한번 빼볼까? 좌변끼리 뺀 거랑 우변끼리 뺀 게 또 같을 거야. 그러면 얘에서 얘를 빼주면 900x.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없어지고 나면 <laughs> 얘네들을 빼주고 나면 488. 그리고 나서 양변을 900으로 나눠볼게. 그러면 900분의 488이다. 그치? 아, 그럼 위아래 4로 약분할 수 있겠구나. 그러면 x가 225분의 122가 되겠다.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그래서 얘는 답이 225분의 122. 이해돼?